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어, 오늘은 팔영산에 왔습니다.
팔영산은 오백 미터밖에 안 되는 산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팔영산 입구에서 쳐다보는 팔영산의 모습은 굉장히 위풍당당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들머리 마을 풍경이 이쁘네요.
제가 이날 산행하면서 제일 걱정했던 게 이 주 연속 종주를 하다 보니까 몸 컨디션이 정상적인지 아닌지 판별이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산을 타는데 굉장히 힘들어하지 않을까 좀 많이 걱정되긴 했습니다. 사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팔영산 등산은 제 몸 컨디션 상태를 체크하는 하나의 시험판이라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 지난주에 일단 설악 대종주를 끝내고 나서 지금 일주일 쉬고 다시 산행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체력이 회복이 제대로 안 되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때 되게 힘들었나 봅니다. 한 일주일 동안 뻗어 있었는데도 체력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을 좀 간단하게 탈 수 있는 팔영산을 왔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코스도 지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남쪽에 있는 팔영산은 수풀이 굉장히 우거져 있어가지고 밀림 속에 들어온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남쪽에 있는 산들이 수풀 자체가 위쪽에 있는 산들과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위쪽 산들은 이렇게 수풀이 우거져도 밀림같이 빽빽하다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지난주에 설악산을 걸어서 그런지 몰라도 같은 한반도 내인데 강원도에 있는 설악산과 남쪽에 있는 팔영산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와, 다도의 풍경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야, 바로 밑에서 풍경 좋다 쉬었던 여기가 진짜 더 대박이네.
어, 여기 진짜. 얼마 올라오지 않았는데 시작되는 암릉부터 보이는 남도의 모습이 정말 이뻤습니다. 암릉 구간이 시작되는 만큼 산객들이 쉬고 있는 바로 옆은 어마어마한 낭떠러지였습니다.
와, 여기도 풍경 끝내주는데? 올랐으니까.
선녀봉으로 가기 위해서 걷는 이 길은 사량도의 지리산이 생각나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와, 오, 오십 분 너무 빡빡하다고 십 분 늦춰달라고. 아침에는 그 십 분도 차이 많이 난다고.
암릉 구간이 시작되자마자 나타나는 난간 구간이 있으니까 굉장히 힘이 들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뒤에 오시는 분도 지난주에 저와 같이 설악 대종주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분도 하시는 말씀이 설악 대종주 했던 것보다 지금 걷고 있는 이 난간길이 더 힘들게 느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제 저 능선길이 다 보이네요.
저기가 우리가 가야 되는
예. 와, 봉우리들 정말 이쁩니다. 오백십팔 미터. 뱀사골에 그 밑에 내려가면은 거기는 이제 계곡 이용할 수 있게 해놓은 데가 있긴 있어요.
이날 저와 같이 걸었던 분이 올해 산행을 막 시작하신 분이었습니다. 게다가 또 신기하게 올 초에 산행을 같이 하셨던 분이어가지고 지난 그 산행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뱀사골. 그, 거기 마을 근처에 <clears throat> 물놀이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뱀사골 하산 사람들은 거기서 다 알탕하고, 그리고 뱀사골 앞에 가게들 많거든요.
제가 단지 일 년 먼저 산행을 시작했던 이후로 제가 다녀왔던 코스들을 많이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이분도 지리산에 가-, 다녀오셔가지고 지리산의 매력에 푹 빠지신 것 같았습니다.
그 가게들이 다 물놀이 용품 대여하면서 살아요. 그 저 그쪽 내려갔을 때 가게 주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녀왔던 지리산 골짜기 이야기를 조금 나누게 되었고요.
여름 한철 장사라고 자기네.
저와 같이 지리산 매력에 빠지신 분을 만나니까 저도 또한 흥분이 돼가지고 지리산에 대해서 이것저것 제가 아는 게 없지만 많이 떠들게 되더라고요.
그 여름 한철 벌어가지고 겨울이나 그 비수기 버틴대요. 근데 저는 이제 거기 가서 뭐 간단하게 맥, 예, 맥주 한, 한 잔 하고 딱, 예, 끝내긴 했는데, 거기 뱀사골이 이제 가게 주인분이 한 칠십 대, 팔십 대 되신 노부부가 하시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쭤보니까 거기서 계속 사셨대요. 근데 뱀사골에서 그렇게 사시면은 나이 들어서 살면은 안 좋은 게 뭐냐고 그랬더니 그, 예, 앰뷸런스를 불렀는데 한 시간 만에 온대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 어르신 남, 남편분이 쓰러지셨는데 병원 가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다고 그 앰뷸런스 불러가지고 죽다 살아나셨대요.
무사하셔서 다행이시네요. 어.
예.
일봉과 이봉 갈림길에 들어섰습니다. 일봉은 갈림길에서 왕복을 해야 되는 코스였는데요.
어, 사람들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이때부터가 이제 진정한 암릉이 시작되는 느낌이었습니다.
거의 비슷할걸요?
이게 옆에 사이드 차이하고. 아.
와, 여기 발 디딜 데가 어마어마하네.
와, 저게 뭐야? 저기까지 가야 되는.
저기 가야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저길 가는 것 같아요. 와,
동생이 사
일봉에 도착하자마자 풍경 때문에 완전히 압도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하나 독사진 하나 찍었. 일본에서 독사진을 안 찍은 것 같아.
안 찍었나?
응.
우리 안 찍었나?
어, 우리 언니 같이 찍었어. 그 언니가 같이 찍어줬지. 독사진은 안 찍었어.
아, 저기서부터 이제 넘어와 가지고 이제 이쪽에 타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아, 일봉에서 바라보는 뷰 풍경인데요. 와, 진짜 멋있네요. 일단 남해 해상공원 쪽 풍경 자체가 이렇게 시원해 보이니까 정말 좋네요.
우, 올라오시죠, 여자.
굉장히 쫄, 좁은가 본데.
여기 이봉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뜬금없이 갑자기 봉우리가 있다니.
저 앞에 지금 올, 선두로 올라가고 계신 분들이 보입니다.
일봉 이후부터 이어지는 봉우리들은 오봉까지 거리가 굉장히 짧아가지고 봉우리들 간의 이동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짧았습니다. 가다 보면은 언뜻 봉우리가 나타나가지고 좀 놀래기도 했습니다.
아, 오봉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아, 풍경은 진짜 멋있는데 이게, 이게 왜 난 떨어질 길이냐. 와.
어, 어떡하니. 의상능선 사면 공룡은
오봉 이후부터는 오르는 구간이 도봉산 Y계곡을 생각나게 하더군요.
한 데가 있었네.
도봉산 Y계곡을 몇 번씩 오르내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풍광 자체는 도봉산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도봉산은 풍광 자체가 도시를 품고 있어가지고 보이는 풍경 자체가 조금 한계가 있지만은 여기서 보는 풍경은 다도해를 품고 있어가지고 풍광 자체가 정말 시원하게 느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거기 넘어오면 이제 좀 나아요.
제가 남쪽으로 올해 여러 번 산행을 왔었는데요. 아무래도 봄에 남해로 산행을 하고 오다 보니까 날씨 자체가 아무리 좋아도 박무가 많이 껴가지고 남해 풍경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대로 된 풍경을 볼 수 있는 날에 이렇게 팔영산에서 남해를 보니까 풍광 자체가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올해 보고 싶던 남해 풍경을 원 없이 와가지고 소원을 푼 느낌이었습니다.
낙폭이 엄청 커.
걸어오는 길 자체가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높이가, 높낮이가 문제네요. 아,
어, 풍경이 좋아서 못 가는 것 같아. <laughs> 와, 여기 너무 좋다. 어, 시원해.
팔영산에도 통천문이 있었는데요. 자연이 만든 통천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문 같았습니다. 통천문을 지나서 통천문 주위에 있는 풍경을 좀 감상하고요. 약간만 걸으면은 칠선봉이 나타납니다. 칠선봉을 만나면은 팔영산의 힘든 코스들은 이제 거의 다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팔영산은 풍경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아무리 힘든 코스라고 해도 힘든 느낌이 별로 이렇게 들지 않는 코스였습니다.
통천문 지나자마자 있는 풍경입니다. 아, 거의 다 와가는 것 같네요.
와, 칠 번.
진짜.
어, 유튜브 하시구나 사장님.
예, <laughs> 예.
아, 예.
아, 아, 칠봉 풍경 진짜 이쁩니다. 어, 내려와서 보니까 view가 정말 또 틀립니다. 아, 이쁘다. 아, 드디어 마지막 팔봉 쪽 가는 길인데요. 풍경이 너무 진짜 멋있습니다. 아, 아, 이 길 뭐라 표현해야 될까요? 정말 멋있네요. 야, 오늘 날씨가 그나마 해가 쨍하게 안 떠가지고 덜 더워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해까지 떴으면 어마어마하게 쪄 죽었을 것 같습니다. 해가 안 떠도 덥긴 엄청 더운데요. 예, 그나마 해가 좀 가려가지고 지금 이 산이 탈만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풍경 자체는 해가 있으나 없으나 와, 너무너무 좋은데요. 오. 아, 마지막 팔봉입니다. 와, 팔봉. 어, 야, 팔영산은 일 봉부터 팔 봉까지 경치 자체가 와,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아, 진짜 오늘 복받은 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풍경이 좋을 수가 없어요.
팔영산이 너무 이뻐가지고 평소 잘 남기지 않는 인증사진을 남겼습니다.
어, 저희 벌써 갔다 오시고 쉬고 계신가 본데. 깃대봉.
팔봉을 지나서부터는 길 자체가 완전히 육산처럼 느껴질 정도로 아주 좋았습니다. 사실 팔영산은 팔봉을 둘러보는 동안에 풍경에 너무 취해가지고 시간 가는 줄을 몰랐는데요. 깃대봉 자체는 지금까지 봤던 팔영산의 풍광과 너무 대조적이어가지고 조금 실망하는 느낌이 강했습니다.
저 앞에 먼저 가, 먼저 가신 분들이 있어요.
깃대봉이 팔영산의 정상이라는 것 빼고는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굳이 여기까지 인증하러 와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깃대봉이 다 왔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인증을 안 하기 때문에 깃대봉까지 올 이유가 거의 없었습니다.
아,
겨울에나 신어야지 이 여름엔 못 신겠어.
아, 그 잠발란 그 저거 사셨군요.
하산하는 동안에 아까 저와 같이 산행했던 분하고 등산 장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 목 긴 거.
제가 지난주에 설악산에서 신발이 가수분해되는 바람에 제 등산화 이야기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잠발란 그, 그 엄청 무겁잖아요. 걔네 통가죽이 돼가지고.
취미생활로서의 등산은 특별히 장비가 많이 필요한 취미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장비 이야기를 할 게 많지는 않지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신발 자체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발에 대해서는 애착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게 창이 두꺼, 걔는 두껍고 단단해가지고 자, 그 발바닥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바닥 피로도가 훨씬 적으니까
그리고 지난주에 가수분해된 등산화 때문에 아마 신발에 대해서 애착이 더 생기는 게 아닐까 생각되기도 하고요.
신발대로 다 사야죠. <laughs>
좋다고 그러는 것 같아.
걔 일본 그 히노키라고 그러나? 나무 이름.
예, 우리나라 편백나무 맞아요.
예, 예, 예.
제 뒤에 오시는 산객분은 같은 버스를 타고 오신 산객분인데요.
그 입질이란 일본 놈들은 그냥 이거 가지고 배를 만들었는데 한국은 소나무로 만들었잖아요.
이분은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지 몰라도 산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좀 약해 이게.
아,
많으셨습니다.
받아버리면 이제 박살.
우리나라 산뿐만 아니라 해외 명산들도 많이 다녀오셔가지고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laughs> 배가 깨져버리죠. 건축자들이 가공이.
저 같은 등린이는 아무래도 이렇게 경험 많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굉장히 재미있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합니다.
이게 나무 향은 굉장히 좋다고 그러던데.
등산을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은 이야기들이 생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이게 보니까 좀 따뜻한 해류가 흐르는데 울릉도도 있고 이게 제주도 많고 그래서 따뜻한 지방. 그래서 이제 갈 때 자고 올 때 자고.
예.
이번 팔영산 등산은 날씨 자체는 흐리긴 했지만은 풍경 자체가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날씨여서 다도해 풍경 자체를
산 좋아하는 사람은 이게 바위산 산이라고 있어요.
예.
정말 잘 볼 수 있는 날이었습니다.
아까 내가 설악산 갔을 때
게다가 저희가 등산한 시간대가 낮 열두 시부터여서 정말 더운 날씨였는데요.
건강하고.
이날 해가 그나마 가려져 있어가지고 덜 덥게 느껴졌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아,
다도해 쪽으로 펼쳐진 풍광은 정말 우리나라 날씨 같지 않은 동남아 어느 섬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풍경이었습니다. 구름은 지평선 쪽으로 낮게 드리워지고 바다 색깔 자체는 파란색이어서 다도해 풍경만 놓고 본다면 정말 몽환적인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하산 완료했습니다. 여기 이게 지금 옛날 정상석들을 모아놓은 자리라고 하네요. 어, 위에 있는 정상석들은 새로운 정상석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